이거 한번 사볼까? 이걸 먼저 사볼까? 아니면 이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우선은 나 수채화 물감을 쓰고 싶어. 드디어 살 수 있다. 좋은데? 좋은데? 캔버스를 만약에 큰 거를 사면 돈도 더 주나? 그림 그렸을 때? 그런 느낌이려나? 큰 거 사자. 우선 싼 건 다 사보고. 됐어. 오, 뭐야. 아, 이렇게밖에 들 수가 없어?
근데 누나 집 없잖아요.
<laughs> 맞아. 아, 어디다 보내는 거야, 그러면. 보자, 보자. 오, 야, 이거 느낌 좋다. 오, 야. 아, 이거 느낌 있네. 오, 좋다. 이쁘네. 우와. 좀 더 키우고 싶어. 이 은하 같은 느낌을. 오! 이거야말로 예술이 아닌가. 이거 한번 팔아볼까? 진짜? 은근 돈 될 것 같은데? 아, 300원 시작? 조금 그렇네. 오! 아, 역시 보실 줄은 안다니까. 아, 한탕 한번 튕겨본다, 내가. 아, 아저씨! 역시! 그래, 이거 안목을 아는 사람이 가져가야지. 최애캐라 하면 역시 붕권의 제왕 폴 피닉스. 폴 도복을 입고 붕권을 쓰는 자희님을 그려주세요. 마지막 말이 이상하네. 자희님을 그려주세요가 되네 이게. 붕권 자희라. 아니 붕권이면 머리가 어? 봐봐. 이래야 되는 거 아니? 이래야 되잖아. 자다 일어났는데 머리냐고? 자다 일어나도 이렇게는 안 되긴 하는데. 뭘까 이게. 심슨 엄마 같지 않아? <laughs> 아, 너무 어? 너무 마지 심슨한테. 마지 심슨은 이제 뽀글머리라고 하긴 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간다. <laughs> 괜찮은데? 여기 이제 도복을 입히라 이거지? 아이 정말 가지가지. 아, 또 빨간색이야.
좀 텄네, 옷이 여기 옆에가. 너무 수련을 많이 했나봐. 이게 좀 약간 좀 야만적인 느낌이 나네. 됐다. 이거 팔리겠냐, 이거? <laughs> 이거 팔려, 이거? <laughs> 너 해. 아니, 이 벤자민은 약간 씹덕파네. 그 뭐든지 간에 인물 그림 씹덕파 이런 느낌이면 사는 기분이야. 야, 어떻게 이런 거를 또 이렇게 보고서 이렇게, 야, 오케이, 알았어. 다음. 그려정 누나. 우결아, 이게 뭐야, 이게? 우결아. 마블레? 아이크.
이번에도 왠지 벤자민 아저씨가 높은 값에 사갈 것 같.
<laughs> 안 되겠어. 이번엔 약간 연필로 해야겠다. 집이 없는데 어떡해? 근데 난 돈은 있는데? 아, 스튜디오를 사면 되나? 혹시? 어? 내가 써줬던 혁명 이야기. 아, 이거 <laughs> 아, 겁나 삐라같네 진짜. <laughs> 아, 진짜 복사했냐고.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안 했지. 아, 이거 동네방네 붙여놨어 이거를. 아, 너무 삐라다. <laughs> 아, 뭐 어딜 가나 있어 이거를. 어떡하냐 이거. 에이. 어? 돈이 조금 부족하구나 내가. 마블리를 그래가지고 돈을 모아. 됐다. <laughs> 아, 가자. <laughs> 온다 온다. 씹덕 온다. 우와! <laughs> 한번 거절 한번 때려볼게 한번. 옆에 아저씨는 얼마 주고 살지 몰라가지고 한번 거절 때려보고. 오, 아, 높게 쳐주긴 하네. 안돼 안돼 안돼. 오, 올랐다. 좋아. 나이스예요. 스튜디오 살래요. 예! 포켓몬 여러 마리 중에 하나. <laughs> 지그다 그래야겠다. 알로라 니그다. 아, 저거 씹덕이니까 씹덕처럼 그려줄까? 이 중에 하나만, 이 뒤에 있는 이 긴 머리 애만 데리고 와서. 그리고 왜 그런 거 있잖아. 땅이 이만큼이야. 지그다 여기 있는데. 안에 몸통 있잖아. 나쁘지 않은데?
제 몸통입니다. 섹시한 언니를 그릴 거예요. 이 힘숨찐의 느낌인데 알로라를 보고서 약간 이런 식의 힘숨찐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을 했지. 너무 많이 숨겼어 힘을? <laughs> 외유내강. 아, 약간 약한데? 좀 전에 마블리는 비싸게 가져가놓고. 할아버지 어디 갔지? 온다 온다. 오, 야! 아, 역시! 아, 보실 줄 아시네. 아! 제 귀여운 어쩌구입니다. 너의 귀여운 어쩌구야? 아, 그럴까? 옆에 모코코로 그릴까, 그냥? 한번 팔아보자. 봐봐! 아, 이거 씹덕 마인드가 아닌가 봐. 아, 안 되겠다. 씹덕한테 가야지. 이 그림을 알아보는 사람한테 가야겠어, 이거. 아, 이거 봐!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그림이군. 아, 조금 아쉬운데? 나쁘지 않아. 흑국도 장군! <laughs> 흑국도 장군 나쁘지 않은데? 흑국도 장군 할까? 너무 귀엽다. 한번 보자. 어때? 하하! 짠돌이 아저씨 500원 나쁘지 않군. 어? 뭐야? 10년 동안 웃어본 적이 없는데 이 그림 덕에 계속 웃지 않을 수 있게 되었어. 보는 거야. 여기에서 열어야겠어. 대놓고. 어때, 벤십덕? 벤십덕 더 이상 안 사나봐. 아닌데 이것도 약간 좀 싼 건 아니어가지고 나쁘지 않은 가격이긴 한데. 아, 벤십덕이 너무 가격을 잘 쳐줘서 진짜 부잔 쟨가 봐. 이거 봐! 역시. 한번 물러볼까? 오! 나쁘지 않은데? 한 번만 더 물러보자. 한 번만 더. 1,300원까지 가겠어? 어떻게 기대하는 건 아니야. 가겠냐고 그냥. 생각만.
그치? 팔아야지. 야호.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완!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